이제는 구백 원도 비싸다. 추가금 없이 무조건 칠백 원, 대세는 칠백 원, 심플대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그 시절 레알은 최고였다. 호날두, 벤제마, 골프, Let's get it. 오늘 가져온 팀은 블랑코스 레알이며 전 이 시절 레알을 참 좋아했습니다. 팔금카 케미를 깔끔하게 챙겨줬으며 이렇게 제작하려면 사십 조 정도 필요합니다. 케미는 이렇게 받을 수 있고요. 달리는 걸 좋아하면 이걸 써야 합니다. 생제가 풀려서 참 다행인 베일. 지리는 스탯으로 출시한 편제마. 감차가 너무 맛있는 크로스. 체감은 좋지만 몸싸움이 아쉬운 모드리치. 수비력 좋은 카제미루. 십거품. 몸싸움으로 수비하는 라모스. 이젠 생성 제한이 되어버린 바란. 아직도 레알에서 뛰는 카르바할. 소크도 감성을 막을 순 없겠죠. 천천히 패스를 연결해요.
Set me on fire, our lips June, cutting the wire, shutting the lights off in this room.
상체 좀 살짝 흔들어주고 디디로 깔끔하게 마무리. 사이드로 달려주는 척 천천히 중앙으로 연결해요.
Feel it too. Heartbeat go
넛맥 치고 박스 안으로 들어가 디디.
when I'm with you. One
투톱이 사이드로 빠지면 약발 컨트롤이 필요하겠죠.
three seconds from seeing stars.
크로스. 퍼터. 이거 방탄두야. 이 자식아. 반대편 보고 제트웨이를 날려주면 끝.
Where you make 'em move,
센터백은 나름 괜찮은 태클을 보여줬고 마르셀로는 자리 잡는 게 살짝 아쉬웠어요. 그 시절 낭만을 챙기고 싶은 분들 영상으로 대리 만족하십시오.
Pull me in, summer so hot, got me upside down, baby. I'm all in, falling apart whenever you're around.